경기 전에 들을 만한 노래를 추천해줘.
한일전에서 해트트릭하기 대 리그에서 득점왕하기.
음, 그래도 고민하는 척은 해야겠지. <laughs> 안녕하세요. 저는 인천 현대제철의 공격수 구십사 년생 최유리입니다.
대한민국의 전반전 추가골이 터집니다. 와, 정말 최유리.
안녕하세요. 아메바컬처의 구십삼 년생 싱어송라이터 따마라고 합니다.
One million is what you want. Followers, oh, 지갑에 돈.
반갑습니다. 불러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우선 반갑, 반가워.
나도 반가워. <laughs>
너무 어색한데 어, 하겠습니다. 네, 첫인상 어, 뭔가 되게 거친 이미지고 플레이 스타일도 약간 그런 느낌이어가지고 좀 상반된다는 느낌?
인스타로 봤을 때 조금 만나면 조금 무서울 수도 있겠다라는 <laughs> 생각을 가지고 왔는데 반대의 이미지라서 진짜 너무 놀랐어, 나도.
음. 내가 먼저 질문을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응.
궁금한 게 사실 진짜 엄청 많은데 어 이거 내가 딱 진짜 너무 궁금했던 거.
음.
경기가 있는 예를 들면 전날부터 뭐 하는 훈련이라든지 식단 이런 게 나는 너무 궁금했어.
음. 어, 경기 전날에는 무조건 가볍게, 그러니까 운동 강도를 완전 낮춰가지고 경기 날에도 한 삼십 분 워밍업 이렇게 해가지고 최대한 가볍게 몸을 어, 컨디션 조절을 하는 편이고, 그리고 식단, 음, 식단 같은 경우는 경기 전전부터 해가지고 조금 탄수화물을 먹어둬야 되는, 음, 밥을 그래도 평소보단 좀 더 먹고, 특히 경기 후에는 바나나가 제일 풋살한다 들었는데 풋살 후에도 바나나 먹는 거는 난 추천.
음, 음. 먹는 게 진짜 제일 궁금해. 음, 음. 어, 유용한 정보요.
음. 그러면 내가 다음 뽑아볼게. 어떻게 음악을 시작하게 됐어?
어떻게 딱 본격적으로 시작한다 이런 시점이 딱 있는 게 아니고 어떻게 하다 보니까 어떻게 하다 보니까 이렇게 된 것 같은데, 나는 원래 노래하는 걸 되게 좋아했고 고등학교 때 동아리를 했었는데 그 동아리에 친했던 형이 졸업을 하고 네이트판 메인 동영상 막 이런 데 뜨고 다니는 거야.
오,
그래서 어, 형 이거 뭐 어떻게 하는 거냐고 같이 놀러 가가지고 그 형 집에서 녹음, 혼자서 녹음을 하고 막 음원을 만지는 법을 내가 알게 됐어. 막 이런 걸 다루는 법을 내가 알게 돼가지고 그때부터 나도 한번 뭐 노래도 해보고 뭐 커버도 해보고 하다가 그때가 이제 시작점이 아닌가 싶어.
오, 신기하다. 아, 신기하다. 실제로 잘하는 스포츠가 있다면?
내가 키가 이제 어렸을 때부터 또래에 비해서 계속 큰 편이었어가지고 농구를 계속 이제 시켰지.
음,
친구들이 올 때 막 너 그냥 골, 골대 앞에 서 있어라.
아,
그러니까 이제 비교적으로 농구가 좀 유리한데 나는 이제 축구를 제일 많이 하고 열심히 하고 하다 보니까 축구라고 대답을 하고 싶네.
음, 음,
이게 뭐 의미가 있냐면은 나 같은 그냥 동네 축구가 뭐 사이드에서 받아가지고 그냥 다시 주거나 한 번만 저 덮고 때리는 그나마 슈팅이 제일 파워가 있지 않을까.
음, 어,
동네에서 친구들이랑 초등학교 때 막 무슨 무슨 축구교실 이런 거 있어가지고 하고.
음, 다른 유소년 클래스를 가봤는데.
에, <laughs> 그런 거는 절 이거 좀 짓궂은 질문일 수 있는데, 한일전에서 해트트릭 하기 대 리그에서 득점왕하기.
<laughs> 음, 그래도 고민하는 척은 해야겠지. <laughs> 한일전.
나는 궁금한 게 이 국가대표잖아. 국가대표가 된다는 거는 어떤 의미인지가 참.
음, 아무래도 축구를 시작할 때부터 꿈이었던 최종 목표라고도 할 수가 있는데, 어, 그걸 이뤘을 때는 진짜 일단 부모님이 너무 좋아하셔가지고 소집날이면은 항상 그 명단 나올 때마다 항상 떨리고,
음, 음, 그때 감정이 너무 궁금하다. 궁금하긴 하다.
음, 내가 말로 다 설명을 못할 정도로,
지금 입고 있는 국대 홈 유니폼 대 원정 유니폼, 뭐가 더 마음에 드는지 개인적으로.
음, 처음에는 홈이었는데 실제로 입어보니까 나는 어웨이. 입었을 때 너무 이쁜 것 같아. 응, 응.
음, 실착이 이쁘다.
마지막 경기 때 조금 그렇게 좀 힘든 경기를 하면서 좀 정이 든 것 같아.
음,
그 유니폼 색깔에 대해.
음.
경기 전에 들을 만한 노래를 추천해줘.
그럼 보통 경기 전에 노래를 좀 듣나?
나는 조금 평소에 활발한 편이어서 집중을 하려고 가라앉은 노래를 많이 들으려고 노력해.
음, 되게 차분해 보이는데?
응.
그 선, 선수들이 뭐 내 노래 중에 추천을 해줘야 되나?
음, 뽑고 있는 거야. 어, 나는 그게 좋을 것 같아.
아, 그래? 좀 차분한 노래. 내 노래는 차분한 노래가 꽤 많아. 십구 년에 나왔던 프리라는 앨범이 있어.
음,
좀 차분하면서 일상에 대한 내용을 좀 담아낸 앨범인데, 그걸 들어보면 또 네가 축구 선수가 됐잖아.
음, 음, 음,
어, 행복한 일을 어, 어, 하고 싶었던 일을 잘 하고 있다. 물론 뭐 짜증나는 일들도 많고 힘든 것도 되게 많지만 국가를 대표하고 있다 라는 생각으로 한번 그 앨범을 들으면은 나는 강추.
음.
물론 안 와닿을 수도 있어. 나만 그런 걸 수도 있지만 음, 한번
아니야. 벌써 이 말에 와, 벌써 와닿았어. 꼭 들어볼게.
그렇게 생각해줘서 고맙, 고맙습니다.
음,
어, 나 이것도 궁금했어. 오랫동안 세종 스포츠 토토라는 팀에서 뛰었잖아.
음,
그러다가 이번 시즌 때 인천 현대제철로 이적을 했는데, 오랫동안 뛰었던 친정팀을 상대를 하게 될 거 아니야.
음, 음. 맨날 운동했던 곳에 가는 것도 마음이 조금 그랬고 하는데 내가 원래 계셨던 지도자 선생님들이 없어서 그런지 조금 마음이 막 불편하고 이런 거는 생각보다 없었어.
음, 음, 음,
근데 그냥 내가 조금 다른 경기보다는 더 떨리고 정신적으로 조금 많이 어, 있었어.
그런 게 확실히 있구나.
그런 게 있어서 그런지 더 집중하고 하다 보니까 다른 날보다는 경기력이 조금 더 좋았던 것 같아.
어, 선수 생활을 은퇴 후에 뭐 카페를 하나 하고 싶다.
음,
카페에 관심이 많다.
이렇게 했었는데 어느 동네에서 어떤 분위기를 그리고 어떤 걸 파는 그림을 대충 그려보자면 어떤 건지.
음, 음. 나는 아무래도 본가가 이천이다 보니까 이천에서 우드로 해가지고 논뷰로 해가지고 카페를 해, 한번 차려보고 싶어.
음,
찾아오는 맛집으로.
너의 판타지스타는 누구야?
지소연 언니 모두 아는 스타잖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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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정말 어릴 때부터 봐왔던 언니고 또 지금은 같이 국가대표에서도 만나고 하는데 지금 봐도 나한테는 판타지스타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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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정말 정말 멋있고 많이 배우고 있고.
어, 어. 나도 그런 다이나믹 듀오와 같은 식구거든.
어, 어,
<laughs> 어떤 어느 정도 공감을 할 수 있을 것 같아.
어, 맞네, 맞네.
뭔 말을 하는지. 음,
축구 선수가 된다면 해보고 싶은 세레머니가 있어?
음, 음,
골 넣고 나 세레머니를 한번 추천해줘.
음. 주로 하는 세리머니가 약간 어떤 건데?
약간 이렇게 불끈 쥐고 점프 뛸 때도 있고 조금 포효하는 <laughs> 스타일이야.
음, 음, 어,
내가 약간 다 이제 질려해.
어. 약간 근본, 근본으로 가는구나.
어, 어, 질려해, 이제.
그래도 좀 뭔가 재밌는 걸 추천, 좀 이렇게 제안을 해줘야 되지 않을까.
응,
그러니까 일 대 영이었는데 이 대 영이 되는 골을 넣었어.
응,
근데 공 들고 빨리 뛰어간다는 거. 그거 있지. 뭔지 알지?
음, 음.
그거 하면 욕 먹지.
상대팀이 공 갖고 빨리 하려고 뛰어가지, 골 넣은 사람이 빨리 가서 시간을, 어, 빨리 하진 않아.
음. 그치.
근데 그걸 하라고?
근데, 어, 그거 하면 안 돼.
<laughs> 아, 한번 해볼게. 어, 조금 다들 어떻게 보면 좀 미친 줄 알겠지도 하겠는데, 아, 오케이.
한번 해볼 거야? <laughs> 아니, 골에 미쳤다 약간 볼, 이렇게 볼 수도 있지 않을까?
빨리 또 넣고 싶다.
음, 음.
이런 의미로.
뭐, 공이 나왔는데 <laughs> 빨리 하는 거.
응, 나 한 대 맞아.
<laughs> 농담이고, 골을 넣으면은 평소에 머리 묶고 뛰지.
응, 응, 응. 어.
갑자기 머리 푸는 거는.
아,
머리 풀고 헤드뱅잉 한 번 해. 어때? 세 번 정도.
내가 근데 게임 날 이렇게 해서 머리를 따서 하니까 그 상태로 할게.
음. 어, 진짜로?
어.
머리 이렇게, 이렇게 딴다고?
어, 나 아니, 위에서 이렇게 새, 새우튀김 한 마리 달고 뛰거든.
아, 그러면 재미없는데.
어. 새우튀김을 내가 세 번 튀겨볼게.
진짜로? 한 다섯 번 정도 튀기고 카메라 보고 이렇게 해줘.
아, 다섯 번이나? 알았어.
음.
오케이.
영광. 이건 아주 개인적인 질문인데 나도 이제 주말마다 내 팀이 있단 말이야.
응, 응,
나중에 상황이 좋아지고 휴식 기간 때 한번 게스트로 와가지고 우리에게 어떤 좋은 경험을 선사해 줄 수 있는지.
응, 응. 도움이 될지 모르겠지만 초대하면 언제든 나는 갈 수 있어.
음. 어. 우리도 진짜로?
팀으로 해서 청라로 와서 우리 팀이랑 붙어보는 것도 한번 나는 좋은 것 같아.
음. 음. 아, 진짜? <laughs> 그건 너무 좀 밸런스가 안 맞는 것 같긴 한데 영광이지. 고맙습니다.
마지막 질문 해볼게.
음. 마지막 질문 나에게.
좋아하는 팀, 좋아하는 선수는?
인천 현대제철의 최유리 선수. 오늘부터 경기 챙겨보고, 음.
아, 이렇게 훈훈하게 마무리 되나요?
직관도, 난 직관을 너무 좋아하기 때문에 직관도 꼭 한번 가서 응원하도록 할게.
음, 마지막으로 올해 안에 이루고 싶은 목표가 있어?
가을에 앨범을 준비하고 있어.
오,
되게 신경 쓰고 오랫동안 준비했던 앨범이라서 애착이 가고 또 진짜 좋은 사람들이랑 같이 했으니까 그게 발매된다는 것 자체만으로 나는 되게 나에게 있어서는 되게 역사적인 일이라서 그게 내 이제 목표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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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무 탈 없이 응. 그게 잘 건강하게 나오는 거.
나는 올해 일단 안 다치고 우리 팀 우승하는 데까지 내가 큰 도움이 될 수 있는 거? 어, 일단 우승이 최고 목표인 것 같아.
음. 사실은 우리가 지금 오늘을 이제 촬영 때문에 초면인데 오늘 어땠어?
내가 이런 스포츠계에 있다가 이렇게 처음 이렇게 만났는데 새로운 것도 많이 알고 신기한 것 같아, 난 지금도.
음, 신기해.
<laughs> 응, 어땠어?
한 명의 축구 팬으로서 국가대표 선수와 이렇게 말을 놓고 얘기한다는 게 굉장히 영광스러운 일이고 나한테는 새로운 걸 많이 들어가지고 신기하고 나도 아직도 신기하고 그리고 네, 그렇습니다.
음,
저는.
내가 세리머니 할 때까지 우리 경기 직접 보러는 못 와도 한 번씩 중계로 지켜봐줘.
알겠어. 난 꼭 그 세리머니를 보기 위해서 잘 챙겨볼게.
응. 그리고 이번 앨범 응원할게.
음, 아이, 고맙습니다. 다치지 않고 계속 경기 내용이나 뭐 이런 거 상관없이 일단 본인이 어렸을 때부터 재밌어, 재밌고 행복한 일을 하고 있으니까, 그리고 또 명예로운 일도 하고 있으니까 좋은 에너지를 받아가지고 앞으로 더 성장할 수 있는 좋은 선수가 되길 바랄게.
고마워. 저는 네, 소방차 춤췄습니다.
소방차?
응.
어렸을 때?
어젯밤에 <laughs> 가수가 꿈이었어가지고 저 한 사 년 동안 댄스 학원 다녔었거든요.
아, 그거? 음,
이천에서 도자기 축제 많이 다녔습니다. 공연, 공연 많이 <laughs> 다녔습니다.
음,
축제, 어, 화장하고 막 배꼽도 입고 축제 많이 다녔어요.
어.
그러다가 이제 이 축구의 길로 빠져가지고 바로 그 춤을 관뒀어요.
이제 그러다가 보통 오디션 전 단계까지 간 거네.
<laughs> 아니, 아니. 아, 아, 길거리 막 길거리 캐스팅도 한번 당하고 네, 그랬습니다.
오.
증거가 없지만 그랬습니다. <laughs> 믿어주십시오.